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십이월 칠일 대림 제이 주일입니다. 음, 오늘 복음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인데요. 저는 가해 대림 이 주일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묵상을 시작으로 예, 저희 태안본당에 매주 질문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의 예, 묵상 질문들을 예, 본당 모든 교우들한테 나눠드릴 예정이고요. 또 우리 가톨릭 책방 모든 분들도 제가 질문을 만들었으니까 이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대림 준비를 잘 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복음에서 어, 세례자 요한이 유다 광야에서 이렇게 선포하죠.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는 어떤 장소일까요? 이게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 즉 사막은 어떤 장소인가? 그래서 이 세례자 요한이 이 광야에서 어, 선포하기 시작했는데, 세례자 요한의 이러한 세례운동 뿐만 아니라 에, 선포의 내용이 회개하여라, 하늘나라 가까이 왔다. 이 세례자 요한의 광야에서의 활동은 무엇을 나타내는가? 그러니까 이 우리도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도시의 광야, 태안도 어, 바다의 광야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예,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 사막은 두 가지가 아, 체험되는 장소죠. 첫 번째는 사막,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것처럼 에집트의 이러한 고난의 땅에서 출애굽을 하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결국에는 이 파라오의 군대들은 물속에 잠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으로 걸어가게 한 사건, 이 탈출기의 출애굽 사건을 한 다음에 즉시 광야 사십 년을 갔죠. 그러니까 이 광야의 체험은요, 종살이에서 면하긴 했지만 많은 시련과 고통과 또 유혹, 다시 말해 시험의 장소였다는 거죠. 배고픔의 유혹, 또 물이 없어서 목마름의 이런 시험, 그래서 벌을 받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사막이라든가 이 광야는 벌을 체험한 장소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도시의 광야, 여러분들의 삶의 광야에서 얼마나 많은 고통과 시련과 유혹과 시험을 통해서 벌받는 장소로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동시에, 동시에 이러한 시험의 장소에서 죄에 빠지기 십상인데 결국에는 에집트 종살이를 이렇게 기억해 보면 오늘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에집트라는 데는 나일강 근처로 해서 아주 비옥한 곳입니다. 그 비옥한 곳에서 풍요롭게 먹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에집트가 좋았다 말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그런 점에서 이 광야는 이러한 고통과 어려움의 유혹과 시험의 장소이면 동시에 영적으로 새로 나는 장소입니다. 새로 남의 장소라는 거죠. 그런데 저는 질문을 이렇게 드리고 싶어요. 세례자 요한의 활동이 두 가지, 다시 말하면 벌을 체험한 장소, 고통을 체험한 장소, 시련을 체험한 장소이고 또 하나는 예, 그 고통을 통해서 새롭게 새로 남을 체험하는 곳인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여러분들 도시의 광야에서, 삶의 광야에서, 삶의 사막에서 여러분들에게 체험된 벌은 어떻게 나타나고 또 새로 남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한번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직업과 여러분 삶에 있어서 거울로 들여다보시고 이 복음 말씀 질문이 여러분들의 무엇을 요구하는지, 여러분들이 어떠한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지를 한번 묵상해 보시고요. 두 번째 질문은 요한이 오늘 그럽니다. 음, 요한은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바로 그 사람인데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요한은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다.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들꿀이었다. 그때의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르단 부근 지방의 모든 사람이, 세례자 요한이죠. 그에게 나아가 자기 죄, 자기 죄를 고백하며, 그러니까 고해성사는 자기 죄 고백하는 겁니다. 예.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세례, 물로 세례 받은 거죠. 하지만 요한은 많은 바리사이와 사두가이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아주 막 악담을 하는 거예요. 어, 독설가죠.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그러면서 팔 절에서 삼 장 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다고 말할 생각일랑 하지 마라 하면서 어, 하느님은, 내가 너에게 말하는데 하느님은 이 돌들로도, 그 많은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들 수 있다. 얼마나 강력한 말입니까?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이런 차원에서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요한이 우리에게, 나에게 합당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을 하는데, 내가 생각하는, 내가 고려가 되고 내가 보기에 내가 생각하는 열매, 합당한 열매의 종류들은 어떤 것일까? 여러분, 이 대림 시기에 내가 생각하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한번 여러분들 이 질문에 한번 여러분들 이렇게 적어가면서 대림 시기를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 질문은요. 음, 십일 절에 나는 너희에게, 너희를 회개, 그러니까 요한이 하는 말입니다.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시다. 나는 그의 신발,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하게 하시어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릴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음, 여기에서 어, 요한과 예수님은 각각 세례를 줬죠. 요한은 말한 대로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주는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세례를 주셨을까요? 같은 십일 절에 나와요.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신다는 거죠. 여기에서 봤을 때 요한의 주는 물의 세례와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과 불의 세례가 어떻게 비슷하고 어떻게 다를까? 요 질문을 이제 세 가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요, 어, 영상 그 밑에 보면은요, 클릭을 해보면 음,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더보기인가요? 누르면 거기에 질, 그 공간이 거기에 제가 질문을 올려놓을게요. 그 질문을 보시면서 여러분도 이 대림 시기를 잘 준비하시고 성탄을 잘 맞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 덧붙여서 음, 광야라고 하는 거 한번 더 생각을 한번 해보면, 성경에서 예언자들도 광야로 항상 지나갔어요. 항상 나아갔고요. 예수님도 광야에서 금식을 하며 공생활을 시작했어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반드시 그러면은 우리가 아, 가나안 땅에 정말 입성하기 전에 광야는 항상 거쳐야 되는 것인지, 통과의식인지. 언뜻 보기에 사막은, 광야는 척박한 데예요. 아름답지 않습니다. 태초에 하느님이 지구를 창조했는데 그게 낙원인데 낙원하고 정반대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낙원에서는 죄에 빠졌고요. 광야에서는 죄에서 이겨냈습니다. 이 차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풍요로울 때 죄에 빠지기 좋아요. 그러나 고통스러울 때는요, 우리는 그걸 이겨낼 수가 있는 힘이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런 메시지죠. 하느님이 지구를 창조했을 때 식물, 동물, 새들로 가득한 낙원 같은 정원을 창조했는데, 그래서 모든 생명체가 하느님이 주신 축복에 따라 번성을 했잖아요. 가시덤불과 잡초만 자라던 그 땅은 저주받은 것으로 여겨져 원래의 혼돈으로 돌아가 더러운 영들의 거처가 된 것입니다. 이게 광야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에는요, 특별한 사건, 이것이 일어났는데 바로 그것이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당신 백성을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런데 그곳에 도착하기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정말 낙원과 같은 그곳에 도착하기 위해서 무려 사십 년이라는 긴 광야 여정을 겪게 하신 거죠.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낙원을 이루기 위해서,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 이런 사막의 척박함의 시험과 고통과 또 이러한 유혹에 항상 지나가야 되는 건가요? 성경 주석가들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이 왜 이런 특별한 길을 택하셨는지 의아하다 하는 거예요. 이 질문에 대한 몇몇 답은 바로 전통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광야 여정, 사막 여정은요, 한마디로 정화의 과정이라는 거죠. 정화 없이 우리가 몸이 깨끗해지지 않잖아요. 유대인들도 이집트에서 고난을 겪었죠. 그런데 광야에서는요, 이집트라고 하는 정말 고난의 땅이라고 하지만 그곳에 풍요로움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범람 지역, 델타 지역이에요. 예, 삼각주. 그러니까 얼마나 물이 범람하면서 농작물들이 풍요롭겠습니까?
이집트에서 고난을 당하고 노예 생활, 종살이를 했지만 광야에서는요, 더욱더 몸서리치는 육체적 고통 뿐만 아니라 정신적 고통, 그래서 종살이 하던 그 에집트에 남겨둔 음식이 얼마나 항아리에 가득했고 풍요로운가를 그리워한 것이죠. 바로 그런 점에서 고대에도 이집트는요, 풍요의 상징이었거든요. 델타 지역 때문에 그래요. 풍요와 안녕을 상징한 곳이 바로 나일강이고 그렇습니다. 이 나일강은 풍부한 물을 말씀드린 것처럼 공급해서 범람돼 가지고 곡물을 대량으로 생산하게 되는 역사적인 곳이죠. 하지만 풍요는 말씀드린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풍요 속에서 범, 범죄를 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 풍요는 종종 노예 생활, 종살이의 모습을 낳게 합니다. 광야, 즉 사막에서 사람들은 오히려 자유를 되찾아요. 하지만 동시에 가난으로 돌아가기도 하는 것이죠. 풍요 속에서 죄를 짓고요. 풍요 속에서 종살이가 된다면 사막에서, 광야에서는 자유를 찾지만 또 가난을 만나기도 하고 가난으로 돌아가기도 하는 거예요. 만약에 히브리인들이 특별한 하느님의 도움을 받지 못했다면 그들은 죽어버리거나 죽거나 파라오의 관리들에게 정말 돌아가서 귀향해서 그들한테 회개해서 이집트로 돌아가서 노예로 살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요청을 했을 거예요. 당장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유혹이 어떻게 일어났고 어떻게 하느님의 특별한 도움으로 극복되었는지 여러 곳에서 알려주는 게 성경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기묘한 모순을 발견하지 않을 수 없어요. 태초에 하느님께서 땅을 풍요롭게 하셨고 그 선물들을 통해서 인간이 하늘의 은인을 알아볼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하지만 원죄 이후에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풍요로운 땅이, 풍요 속의 음식이 인간의 눈을 멀게 하고 인간은 공허함 속에서, 오히려 가난함 속에서, 삶의 광야, 삶의 사막 속에서 하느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면에서 약간이라도 우리는 가난해야 되고 약간이라도 우리가 좀 좋은 의미로 영적으로 가, 망해야 돼요. 망하지 않으면 기고만장해서 유혹에 빠지지, 빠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바로 그곳에서 하느님을 만나는 그 광야, 그곳에서 높은 곳에서 들려오는 음성이 다시 한번 울려 퍼지는 거죠. 유명한 그 속담이 있는데요. 그 속담은 어떤 거냐면요. 가난이 극에 달할 때 하느님의 도움이 가장 가까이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음, 그렇죠. 우리는 가난 속에서 진정한 친구를 알아볼 수 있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게 됩니다. 가난이 절정에 달할 때 우리는 유일한 진정한 친구가 오직 누굴까요? 하느님 뿐임을 깨닫는 거예요. 누구도 믿지 못하죠. 유명한 그 프랑스 소설 있죠? 레미제라블. 예, 레미제라블. 바로 빅토르 위고의 소설인데 레미제라블, 레미제라블. 여기에는요, 평상, 평생을 봉사하며 노년에 시력을 잃은 시골 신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신부님은 자신을 깊이 사랑하는 누나와 함께 살았어요. 그런데 이 레미제라블 빅토르 유고는 이렇게 덧붙였어요. 어떻게 말을 하고 있냐? 그 소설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의 손길에 안기는 경험보다 더 큰 위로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한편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이 없었다면 자신이 섬기는 사람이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릴 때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그런 부분에서 그 우리가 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이 없었다면 내가 섬기는 사람이 존재할 수 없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릴 때 행복하다고 했는데, 이것은 바로 인간이 구세주를 만나 고독 속에서 경험하는 것을, 정말 인간이 구세주를 만나는데 고통 속에서, 고독 속에서, 외로움 속에서 경험하는 것을 희미하게 반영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이런 이유로 예언자들은 하느님의 선하심을 전파하기 전에 늘 사막, 광야로 들어갔던 겁니다. 세례자 요한의 목소리도 바로 이 사막에서, 광야에서 울려 퍼지는 거예요. 오늘 언뜻 보기에는 이것이 비논리적으로 보이지만 그런, 그런 점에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라는 부르심을 받은 거, 받으신 거거든요.
예수님도 바로 사람들에게 말할, 말씀하라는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광장에서, 도시의 광야죠. 세례자 요한은 진짜 광야에서 그랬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광장, 특히 정치 광장, 또 경제의 광장, 세상의 광장에서, 세상의 광야에서 정치 연설가들이 연단에 서서 연설하는 곳에서 말씀하시기 위해서 도시로 가시는 것은 당연히 보였어요. 예수님은 정치는 아니지만 정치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정치도 속해 있는 삶에 대한 얘기를, 인간에 대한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는 너무 정치 얘기한다, 무슨 얘기한다, 그것이 아닙니다. 삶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치도 삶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유-, 분리할 때 그냥 정치 얘기 마시고 그러는 그것이 아니죠. 다 인간이 하는 것이고 삶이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점에서 예언자는 반드시 광야로 갑니다. 정치의 광야, 경제의 광야, 종교의 광야, 세상의 광야. 그런데 그곳에서 그분은 누구에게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사람들이 광장으로 나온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 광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도시를 떠나, 또 세례자 요한도 도시를 떠나 광야로 들어가 그분의 말씀을 듣기 위해 가는 것이죠. 그 예언자를 보내신 분, 예수님을 보내신 분이 바로 하느님이라는 거죠. 이 사실에는 큰 우리에게 유익된 점이 있는 겁니다. 웅변가들은요, 어, 웅변가들은 청중의 공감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나 알 수 있죠. 청중의 인정을 받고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직 하느님께서 보내신 자들만이 광야로 가는 겁니다. 웅변가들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가 맞는, 알맞는 데만 가지만 하느님이 보내신 사람들은 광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저도 광야에 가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설교자는 웅변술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데 신경 쓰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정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삶에 대한 얘기는 정치도 삶 속에 있잖아요. 정치도 우리 인간의 예, 구체적인 삶 속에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세상을 바꾸는 일이 정치거든요. 정치는 정치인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정치는 정치인이 하지만 그 정치에 대해서 어, 비판하고 참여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우리의 모든 세상의 일들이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너무 분리적으로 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음, 듣고 싶어 하는 것만 듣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 듣고 싶어 하지 않은 자들이 바로 그런 점에서 어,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자들은 안 갈 거예요, 광야로. 하지만 결국 진실은 그 나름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광야의 선지자는, 예언자는 굉장한 웅변가보다 더 많은 청중을 확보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종교의 힘이고 하느님의 힘이죠. 이런 성경적 경험에서 볼 때 이런 성경 경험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거죠. 수천 년 동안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교회의 사명은 예언적이라는 겁니다. 예언적. 교회의 목소리가 광야의 목소리와 똑같다는 겁니다. 언뜻 보기에 복음의 가르침과는 상반되는 서로 다른 원칙에 따라 살아가는 세상에 교회가 침투하는 것이 가망이 없어 보이지만, 아, 뭐 정치 얘기하지 말고 복음 얘기하라. 복음이야말로 최고의 천국 얘기하고 정치 얘기. 예수님 보세요. 맨날 정치인들한테 얘기했잖아요. 맨날 종교인들한테 얘기했잖아요. 바리사이들, 사두가이들, 헤로데, 또 그 로마의 총독한테 계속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이야말로 복음적 복음을 정치 안에서 복음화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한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역사를 통틀어 볼 때 이런 것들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과거에는요, 수많은 세속적 웅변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모두 잊혀졌어요. 하지만 교회, 즉 교회의 스승들, 성인들의 목소리는 영원하다는 거죠. 교부들, 성인들. 왜냐하면 그것은 개인의 목소리가 아니라 하느님의 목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느님의 목소리를 얘기하는 것은 정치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것에 대해서 아우르는 거죠. 그분께서 당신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기에 이 동일한 말씀은 광야에서 울려 퍼질 때조차도 세상을 보존시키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태안본당 교우 여러분, 그리고 시드니 본당, 또 이어 또 가톨릭 책방 미국이나 뭐 캐나다나 또 일본이나 동남아, 뭐 심지어 독일 이런 데서 많이 보시는데, 여러분들 예, 이 대림 시기를 잘 은혜롭게 보내시고 이 질문들 속에서 내 삶 안에 어떤 것을 요구하고 있고 또 바라보고 있는지 메시지를 잘 만나서 은혜로운 대림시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만 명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신부님 이 채널이 결국에는 많은 분들이 오시겠다고. 왜? 저는 너무 신학적인 부분들, 성서적인 부분들, 또 토마스 아퀴나스 신앙, 신앙적인 부분들을 중심 두고 말씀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훈련이 되기를 바라면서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많이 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구독, 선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